비린 미끼랑 고소한 미끼 중에 뭐가 더 잘 먹히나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낚시 리뷰입니다. 여름철 기온이 오르면서 어군의 움직임도 달라지기 때문에 야외에서 붕어를 낚을 땐 어군과 상황에 맞 미끼의 향을 조절해야 더 잘 낚일 수 있습니다. 여름철 야외에서 붕어를 낚을 때는 비린 미끼가 좋을지 고소한 미끼가 좋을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사실 정해진 정답은 없습니다. 물 상태와 어군 반응에 따라 유동적으로 조절해야 합니다. 이론적으로는 야생붕어가 비린 것도 고소한 것도 다 먹긴 하지만 여름철 고온기에는 담백하고 은은한 향의 미끼에 더 잘 반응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보통 붕어는 십 도에서 삼십 도 사이에서 활발하고 삼십 도를 넘으면 입질이 급격히 줄어듭니다. 겨울에 비린 미끼를 쓰는 건 붕어가 겨울을 버티기 위해 단백질 섭취가 필요해서이고 여름은 그 반대입니다. 비록 여름에도 붕어가 비린맛 미끼를 먹긴 하지만 전반적으로는 맛이 연한 미끼를 더 선호합니다. 특히 큰 붕어일수록 고온의 여름철에는 잡어가 많기 때문에 비린내나 강한 향이 나는 미끼는 적합하지 않습니다. 특히 비린맛 미끼는 비린맛이 강할수록 잡어를 끌어들이기 쉽고 향이 강한 미끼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잡어가 많은 여름철에는 맛이 약한 미끼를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아주 더운 날씨에는 과일 향이나 약간 새콤한 맛이 나는 미끼도 시도해볼 수 있습니다. 사람이 여름에 과일을 찾듯이 물고기도 비슷하게 반응하니까요. 정리하자면 여름철 야외 붕어 낚시는 상황에 맞게 향을 조절하는 게 핵심입니다. 큰 붕어를 노리고 잡어를 피하고 싶다면 자연향이나 담백한 종류의 미끼를 사용하고 기온이 매우 높을 때는 과일향이 나는 미끼가 더 좋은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상황에 맞게 유연하게 조절해야 많은 입질을 받을 수 있습니다. 낚시 리뷰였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